도진호 엔터테인먼트 극장. 오늘 보여줄 극은 duelist 대치다. 일도양단으로 단숨에 끝내주마.
모든 걸 걸고 싸우자. 승패는 그 다음이야.
Duel!
간다. 이게 내 동료들이야. 차례를 마치겠어.
자, 보여주마. 내 draw! 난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를 세트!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세트! 배틀! 자, 해치워라!
아직 멀었어.
몬스터로 너무 쉽게 결판이 나면 재미가 없잖아.
내 차례인가?
Turn end다.
Draw! 항상 의지하고 있다고. 날개 크리보! 들! 공격이다! 날개 크리보! 날개 크리보의 효과 발동! 고마워 파트너!
이제 와서 내가 얼마나 대단한지 깨달아.
차례를 넘기겠어.
Draw! Battle이다! 이걸로 the end다. 다이렉터.
대단한 걸. 역시 쉽게 이길 수는 없는 건가?
아깝게 됐구나. 엔터테인먼트 극장의 주인공은 바로 나! 도진호님이라고!
도진호 엔터테인먼트 극장. 오늘 보여줄 극은 duelist 퇴치다. 일도양단으로 단숨에 끝내주마.
녀석을 녀석 이상의 duel로 이기겠어. 그게 duelist로서의 내 방식이야.
Duel!
Duel! 나의 턴!
공격해, 플레이메이커!
몬스터를 일반 소환! 카드를 덮어두겠다. 해서 지속 마법 발동! Turn end!
자, 보여주마. 내 드로우! 난 몬스터를 일반 소환!
나는 reverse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세트! 난 이걸로 turn end다.
나의 턴! Draw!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 받아라! Direct attack!
전부 계산대로야. 겨우 이 정도로.
Turn end!
내 턴이다. Draw! 간다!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해서 마법 카드 발동! 배틀! 이제 그만 퇴장해 주십시다. 난 이걸로 turn end다.
아직. 알았어. 나의 턴!
Draw! 나는 몬스터를 일반 소환!
그렇게는 안 되지. Reverse 카드 오픈. 함정 발동.
Battle! Turn end!
자, 보여주마. 내 완벽 draw. Battle. 자, 해치워라. 난 이걸로 Turn end다.
나의 턴! Draw! 카드를 덮어두겠다! 배틀! 난 이걸로 turn end다!
자, 보여주마. 내 draw. Battle. 박살내버리겠어. Direct attack이다.
하지만 이 순간! Reverse 카드 오픈!
감히 내 계획을 망쳐놓다니.
함정 발동!
어라라? 이거 쉽게 이기겠네?
Turn end다.
방심하지 마! 나의 턴! Draw!
공격해! 플레이메이커!
몬스터를 일반 소환! 배틀!
해치워버려!
몬스터로 공격!
젠장.
Turn end!
뭐 하는 거야?
이제 어떻게 나오려나?
네가 뭔데? Draw! 카드를 덮어두겠다. 앞으로 더 재밌어질 거야. 배틀! 박살내버리겠어. 몬스터로 공타.
괜찮아, 플레이메이커!
나의 턴!
다음에 내 턴이 오면 바로 가득 채워주겠다. Turn end다.
Draw!
카드를 세트! 배틀! Turn end!
상당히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구나. Draw!
나도 알아.
앞으로 더 재밌어질 거야. 몬스 battle이다! 자, 해줘라! Direct attack이다! 이걸로 the end다! Direct attack이다!
어이, 괜찮아? 플레이메이커!
쯧쯧쯧, 뭘 모르네. 강한 건 몬스터들이 아니거든. 진짜 강한 건 바로 나야! Oh yes!